한동훈이가 아무래도 정치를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대표에 나올 것 같아요. 한동훈이 지구당을 부활하자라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어요. 그때 오세훈이 그거 안 된다. 그리고 홍준표 그거 안 된다라고 했어요. 여권 유력 정치인들이 삼십일 일 이십 년 전 폐지된 지구당 부활을 두고 찬반 논쟁을 벌였다. 지구당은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설치돼 사무실을 두고 후원금을 받으며 당원 관리를 담당했던 정당 지역조직이다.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막대한 운영비만 쓴다는 비판을 받으며 이천사 년도에 이른바 오세훈법이 통과되면서 폐지됐다. 하지만 국민의힘이 사십 총선에서 패배한 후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부활의 필요성을 제기했다. 오세훈 시장은 그거 안 된다라고 얘기했고 홍준표도 그거 안 된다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한동훈 위원, 전 위원장은 나경원, 윤상현 의원과 지구당 부활을 찬성한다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민경욱 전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렇게 한동훈을 비판했습니다. 지난 사십 총선에서 국민의힘당이 수도권 백이십이 개 의석 가운데 열아홉 석밖에 차지하지 못한 이유가 지역 조직이 약했기 때문이라 한다. 그래서 지구당을 부활시키겠단다. 진단이 정확해야 치료가 정확히 되는 법이다. 멍청아, 문제는 부정선거였어. 멍청아, 문제는 부정선거였어. 라고 한동훈을 보고 멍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자기가 선거를 다 망쳐놓고 지구당 부활하자 이런 얘기를 할 전혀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아까 변준희 씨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그 사법시험에만 합격하면 그냥 막 모든 거 할 수 있고 자기가 그 이 미개한 국민들 위해서 존재할 수 있는 그런 양반이고 국민들은 전부 쌍놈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한동훈이가 대표적인 사람이고 오세훈이 홍준표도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